자, 이제 오늘 우리나라 서버에도 이렇게 신규 캐릭터 윙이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윙을 좀 뽑고 사용을 해봤는데, 일단 윙 같은 경우엔 PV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스킬 자체가 전체적으로 초당 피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약간 지속 피해 계열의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게 뭐 다음 시즌이나 다다음 시즌에 메타를 좀 변경을 시킨다든지 뭐 특별한 변화가 있게 된다면 윙을 쓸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지금 자체로는 윙이 그렇게까지 사용될 만한 여지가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좀 더 연구가 돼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그냥 뽑지 않고 다음 콜라보 캐릭터라든지 신규 캐릭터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일단 윙의 주 사용처를 보시게 되면 윙 같은 경우에 누가 봐도 암살자지만 윙의 주 사용처라고 한다면 꿈세계라든지 PVE 같은 뭐 천공의 시전 자동사냥 스테이지 같은 PVE에서 오히려 훨씬 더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 현재 좀 쓰기가 힘들고요. 챔피언 아레나에서 쓴다고 해도 돌진기라든지 이런 특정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다른 캐릭터들 죽을 때 같이 죽는 거, 그 정도의 역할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상태로는 이제 큰 변화가 있지 않는 이상 윙을 PVP에서 쓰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윙 같은 경우엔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좀 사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이제 윙의 아이덴티티라고 한다면 이렇게 윙 날아가면서 전투가 시작되고 하늘로 윙 날아가면서 적편에게 저주를 뿌리는 이 역할이 굉장히 좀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저주를 받게 되면 적편 머리 위쪽에 칼 모양으로 전체 캐릭터가 한 명도 예외 없이 이렇게 디버프가 걸리게 되는데, 이러한 디버프 같은 경우에는 확정적으로 적편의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깎기 때문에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좀 사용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자동사냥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 현재 와일더스가 완전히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팔라모르라든지 브라이언 그리고 퀸이나 이런 것들을 대체를 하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쓸 수는 있지만 이것도 좀 쓸만한 이유를 찾기가 힘들긴 해요. 거기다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살자 컨셉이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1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죽는 것도 좀 피하기가 힘들고요. 뭐 일반 스테이지에서 그레이브본과 엮어서 좀 쓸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꿈세계를 보시게 되면 꿈세계 같은 경우에는 자체 딜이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아닙니다. 이 캐릭터가 이제 데이먼급의 중반 딜링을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. 어쨌든 체력 비례 데미지가 좀 강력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자체 공격력도 증가를 하는 게 있어서 보스전에서 서브 딜러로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그래서 강화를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이제 보스전에서 데이먼의 딜량을 어느 정도 따라갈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런데 이제 데이먼 같은 경우에는 후반부에 가게 될수록 자체 딜량도 굉장히 높고요. 아군에게 버프를 걸어주는 것도 있어서 초반에 적편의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깎는 수준, 여기 20% 깎는 수준으로는 사실상 현재 꿈세계에서는 그렇게까지 좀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윙의 주문석을 보시게 되면 전투 시작 후 15초 동안 자신이 받는 데미지 35%가 감소를 하게 되고 15초가 지나게 되면 자신이 입히는 데미지가 대폭 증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PVP에서도 어느 정도 이러한 효과로 초반을 넘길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꿈세계에서도 주문석 효과를 잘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긴 했는데, 일단은 기본 스킬 구조가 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PVE에서 쓰기에는 뭐 핵심적인 디버프라든지 이런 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요. 아군에게 버프를 주는 그러한 역할도 없고 스킬 자체도 현재 메타와는 잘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딜량도 그렇게까지 현재는 높은 편이 아니라서 약간 좀 애매하게 빠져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속 피해라는 독특한 방식의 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렇게 윙이 새롭게 등장을 하긴 했지만 현재 PVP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간의 트리거를 맞춰서 적편에게 다 같이 딜을 쏟아붓고 좀 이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딜이 특정 상황이 나오지 않는 이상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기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캐릭터가 이제 나중에는 쓰일 수 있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으로는 윙을 쓰기가 굉장히 좀 힘든 것 같고요. 애초에 이제 나페이나 이런 식으로 완전히 PVE면 PVE 그리고 PVP면 PVP 이렇게 좀 컨셉을 확 잡고 나왔다면 그나마 지금보다는 좀 더 쓸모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제 두 개 다 걸치다 보니까 조금 성능이 애매해진 감이 있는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더 강력하게 해주기에는 이 캐릭터가 뭐 반신 악마도 아니고 그냥 SR 등급이기 때문에 더 옵션을 추가하는 것도 좀 무리긴 해요. 여기서 옵션을 더 추가해버리면 또 말이 안 되는 캐릭터가 돼버려서 약간은 모든 것들을 다 잡으려다가 조금씩밖에 잡지 못한 그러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 캐릭터를 다 모으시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 일단은 좀 지켜보고 나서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11월 28일에 이제 콜라보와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다이아 아끼셔서 최대한 콜라보와 신규 캐릭터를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